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 리바이블입니다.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학개 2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달 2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뒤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세우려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와 열정으로 시작했지만 현실의 벽은 그들을 금세 낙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성전의 기초가 놓이고 이제 막 눈에 보이는 형태가 드러났을 때 그들은 이게 과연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본문 1절에서 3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한 번 더 학개 선지자를 통해 성전 재건 공사를 독려합니다. 이때가 7월 21일이라 되어 있는데요. 성전을 짓기 시작한 날이 6월 24일이니 그로부터 27일이 지나는 시점이었습니다. 이날은 장막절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장막절은 출애굽 후 광야 생활을 하던 때를 기념하는 절기로 이때는 편안한 집을 떠나 초막과 같은 곳에서 지내게 되죠. 이때 주님의 말씀이 학개 선지자에게 임하였고 그 말씀이 총독과 대제사장뿐 아니라 백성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이때 백성 중에는 솔로몬 성전의 화려함을 직접 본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지금 짓고 있는 이 성전은 볼품이 없을 정도로 너무 초라해 실망하고 비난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처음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이 말씀은 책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깊은 공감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백성이 느끼는 실망, 또 부족함, 부끄러움을 그대로 인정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전은 바로 겉의 화려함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임재에 있었습니다. 초라해 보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충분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일어나라고 용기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본문 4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스룹바벨 그리고 여호수아 이 땅의 모든 백성에게 힘을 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일하라고 명령하시죠. 이미 일이 시작되었지만 다시 일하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실망스러운 말로 인해 성전 재건이 중지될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더불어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라는 위로의 말씀도 하십니다. 즉 우리의 일에 하나님의 임재가 동반되는 것이죠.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때 그 수고는 헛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이 성전 재건을 시작할 수 있었던 근거도, 낙심한 그들이 다시 힘을 낼 수 있는 근거도 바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데 있습니다. 스룹바벨을 부른 후 또 여호수아와 온 백성 부른 후 마지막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강화된 메시지를 전합니다. 또 본문 5절 말씀에 이 말씀은 출애굽 언약을 상기시키는 말씀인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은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광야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 언약을 한 번도 깨뜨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학개의 시대에도 동일하십니다. 그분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시대를 넘어 바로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초라한 성전을 보며 낙심했습니다. 이게 정말 하나님의 집일까? 우리가 하는 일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들의 손은 약해졌고 마음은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굳세게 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와 같이 내 영이 지금도 너희 중에 머무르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현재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며 그의 백성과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하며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또 낙심한 백성을 향해 스스로 굳세게 하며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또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현실은 때론 초라하고 부족해 보이지만 그 속에서도 항상 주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머무르고 계심을 믿습니다. 사람의 눈엔 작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주님이 언제나 함께 하신다면 그것이 참된 영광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신실하신 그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 눈에는 현실이 작고 초라해 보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낙심한 마음에 새 힘을 주시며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 주의를 감당하는 우리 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엘사랑교회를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지난 추수 감사주일을 통해 또 날마다 삶 속에 하나님 앞에 감사의 삶이 넘치는 우리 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세례식을 또 앞두고 준비하는 분들에게 새 사람으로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며 또 평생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엘사랑교회가 날마다 화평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영혼 구원을 위해 늘 기도하며 중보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과 말씀의 능력을 주셔서 또 성도들을 세워나가신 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우리 부교역자들에게도 말씀과 기도로 교회를 섬길 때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